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네.
오늘 주인공분들은 바로 소띠분들이에요.
네.
소띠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좀 어떤 힘든 점이 있었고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소띠분들은 겉으로는 무뚝뚝해 보이거나 보수적으로 성향이 강해 보일 수는 있기는 하겠지만 누구보다 따뜻하고 정이 넘치는 띠이기도 합니다.
네네.
의, 의외로 조심성도 있고 책임감, 목표의식이 투철해서 한 가지 목표를 세우게 되면 우직하게 밀고 나아가는 편이에요.
음.
사람을 좋아하고 있는 그래, 그대로만 바라보기 때문에 사람에 의해서 상처도 많이 받을 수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한번 마음을 주게 되면 어떠한 상황이든지 끝까지 지켜내려고 노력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굉장히 현실적이고 참을성도 뛰어난 편이기는 하지만 한번 폭발하게 된다면 말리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마음 안정 잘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소띠분들은 움직이는 만큼 이득을 많이 바라보는 해였습니다.
네. 음.
시국이 좋지 않더라도 경제 상황이 답답하더라도 움직이는 일들이 많아지는 해였어요.
네. 야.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기가 좋고 새로운 무언가로 옮겨가는 운기가 굉장히 강해서 허리, 다리, 골반, 무릎 같은 곳들은 약간 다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었지만 건강관리만 잘하면서 넘어오셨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아. 그럼 이천이십사 년 이제 소띠분들이 이제 하반기를 시작을 하잖아요.
네.
그럼 하반기 때 좀 좋은 운기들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소띠분들은 약간의 금전으로 고민하는 것들이 늘어날 수 있는 해입니다. 하지만 주변에 귀인들이 많이 즐비하게 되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지기는 해요. 누군가한테 의지하고 싶어질 수도 있고 활동이 약간은 제약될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주변에서 도움 주는 사람들로 인해서 그래도 결과는 모두 좋을 수가 있으니까 약간 주변의 인맥 관리만 잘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올 한 해 자체는 금전관리, 지출관리를 좀 잘하시면 좋겠어요.
음.
직장이나 사업이나 가정으로도 어떻게 됐든지 내 혈연, 내 울타리라도 잘 지키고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가족과 함께하는 일에도 결과는 모두 좋을 수가 있으니까 열심히 나아가시면 좋고 또 내 울타리에 집중하시고 내실을 다지기에는 최고의 해운년이니까 그동안 골머리 앓았던 것들은 빠르게 정리하시는 편이 훨씬 더 좋습니다.
네네. 아, 그러실까요?
어, 네.
그러면은 우리 소띠분들이 이제 뭐 골머리를 좀 앓고 있는 건 좀 버려라 좀 하셨는데, 이분들이 좀 지금 금전적으로 작년에 좀 많이 고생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네, 금전을 많이 버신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이 또 이제 문서를 잡고 계신 경우들이 많아요.
네. 네. 그쵸. 네. 네네네네.
이분들이 그러면은 문서 쪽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이실까요?
아, 일단 기본적으로 문서운은 딱 연말이 가장 좋습니다. 음력 십이월이 가장 좋고 음력 이월달, 음력 팔월달, 음력 구월달에는 좋은 소식들이 함께할 수도 있고 새로운 문서를 무언가 시작하는 운기도 굉장히 강해요.
음, 네네.
승진 이직운도 굉장히 좋으니까 그냥 물 흐르듯이 그냥 꾸준히 나아가시면 좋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무, 무기력하고 나태해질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건강관리도 잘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그럼 약간 소띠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일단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한 일들, 기분 좋은 소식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네, 감사합니다.